네, 기아 타이거즈의 안치홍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네, 안치홍 선수가 홈런을 치면 팀이 무조건 승리합니다. 홈런 많이 치셔야겠는데요.
아, 네. 근데 이기는데 제가 올해 아직 세 개밖에 못 쳐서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.
네, 팔 회 결, 결승 득점을 만들어냈는데요. 삼 회 굉장히 빨리 들어오는 모습이었어요. 그만큼 삼성전 십일 연패를 끊고자 하는 의지가 강했던 것 같거든요.
네, 저희 팀 선수들 모두 그 부분을 의식하고 있었고 오늘은 또 연패를 무조건 끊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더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안치홍 선수를 보면 전반기와 후반기 타격이 분명히 달라졌거든요. 후반기에 좋아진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일단 전반기 때는 제가 평소에 치던 제 밸런스를 잊어버려서 좀 많이 고생했었는데 거의 전반기 끝날 때쯤부터 제가 계속 저, 작년 제 밸런스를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시기에 조금씩 잡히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오늘 올드 유니폼 입으셨잖아요. 좀 심리적으로 효과가 있었나요?
어, 뭐 실제로 그렇진 않겠지만은 이걸 입고 나서 저희가 좀 뭔가 특별한 분위기가 생기는 것 같긴 했어요. 네.
그 사 회 때 더그아웃 앞에 모여서 동, 동그랗게 모여서 얘기를 한 걸 봤거든요. 무슨 얘기를 나눴나요?
어, 일단 저희가 끝까지 가면은 오늘 꼭 뒤집을 수 있다 이런 희망의 메시지를 코치님께서 전달, 저희에게 전달하는 미팅을 했습니다.
네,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기아 타이거즈의 안치홍 선수 만나봤습니다.